청소 귀찮은 가습기는 이제 안녕. 오아 퓨어탱크 가습기로 속 시원하게 청소하고 맘 편히 사용하세요. 3.5L 대용량이라 물 보충 걱정 없고 5단계 분무량 조절과 자동 습도 조절까지 되니 정말 편리하겠죠. 360도 회전 가습구로 원하는 곳 어디든 촉촉하게 저소음 설계 덕분에 조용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. 낙수 소음 방지 설계에 간편한 상부 급수 방식까지 더해졌으니 말 다 했죠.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볼까요? 2주 정도 사용해보니 가습량 조절이 세분화되어 있어 좋고 자동 습도 조절 덕분에 늘 쾌적하다는 평이 있네요. 디자인도 예쁘다는 칭찬도 빠지지 않고요. 물통 max 선만 주의하면 가격 대비 성능 최고라는 의견. 또 다른 사용자는 완벽 분리 세척, 대용량, 저소음, 예쁜 디자인까지 단점을 찾기 힘들다고 극찬했어요. 물통 손잡이가 없는 건 살짝 아쉽지만 가성비 가습기를 찾는다면 강력 추천한다고 하네요.